한국부동산원의 최신 발표에 따르면 영종 지역은 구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하락세를 이어갔고 송도는 신규 공급 물량의 영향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청라는 보합세를 유지하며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대선 이후 서울 아파트값이 심상치 않은 상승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의 이러한 강세가 수도권 전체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전 인천 일부 지역에서는 선제적인 움직임을 보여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영종 지역에서는 특정 호재를 안고 있는 단지를 중심으로 매수를 고려해볼 만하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관계자는 서울의 집값 상승세는 언제든 수도권으로 파급될 수 있는 요인이라며 인천은 아직 전체적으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영종과 같이 개별적인 호재가 있는 지역은 시장 분위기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